23일 6년 만에 민방위 훈련이 열렸습니다. 하지만 평소에도 관리되지 않던 민방위 대피소는 훈련 당일조차 그대로였습니다. 의료 취약지인 거창군에 새로운 의료 서비스가 추진됩니다. 거창형 의료복지타운이 제공할 의료 혜택에 거는 기대도 커지고 있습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방류 결정에 도내 정치권과 시민사회단체의 반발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경남도는 불안 해소와 수산물 소비 촉진을 위해 대책을 내놓았습니다. 중대재해법 위반으로 실형을 선고받은 한국제강의 대표가 항소심에서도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한국제강 법인도 벌금 1억 원이 유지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경남뉴스입니다.
전쟁이나 국가 비상사태 같은 혹시 모를 상황에 국민들이 대피할 수 있는 곳이 바로 민방위 대피소입니다.
23일 6년 만에 민방위 훈련이 열렸는데요. 그런데 이 대피소가 평소에는 관리도 되어 있지 않고 민방위 훈련 당일조차 그대로였습니다. 현장 점검 360도 김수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민방위 훈련이 열리기 이틀 전인 지난 21일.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남도청 바로 앞에 있는 대피소입니다. 이 민방위 사태, 그러니까 국가 비상사태일 때 시민들이 대피하는 곳인데요. 이것은 500여 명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비상용품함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비상 상황에는 사용할 수 없게 아예 열리지가 않습니다. 대피소 안에 있는 비상용품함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면 올해 6년 만에 열린 민방위 훈련 대피소의 모습은 어떨까? 23일 수요일 민방위 훈련 당일입니다. 잠시 뒤 오후 2시 정각 공습경보가 발령되면 시민들은 대피소로 대피해야 하는데요. 이틀 전과 비교했을 때 훈련 당일의 대피소 상황은 어떤지 직접 대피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비상용품함은 열리지 않습니다. 아무리 훈련이라지만 몸을 피할 수만 있을 뿐 비상 상황에 대한 대비는 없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시민들이 대피하고 싶어도 쉽지 않다는 겁니다. 창원대학교 앞에 있는 한 상가 건물에 나와봤습니다. 이 건물 지하 2층이 대피소인데 보시는 것처럼 지하 2층이라고 적혀 있진 않습니다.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지하 1층은 대피소가 아니라 마트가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서부터는 대피소를 어디로 가야 하는지 제대로 된 표지판조차 없습니다. 진짜 대피소인 지하 2층까지 내려와 봤습니다. 이곳은 아예 표지판도 없어서 이 시민들이 대피소가 맞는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주차장 입구 표지판 하나가 전부. 대피소가 어딘지 당연히 모를 수밖에 없습니다. 심지어 대피소 바로 위에서 일하는 사람조차 알지 못합니다. 혹시 그 민방위 훈련 대피소 어디 있는지 알고 계세요?
아, 저는 잘 모르는데요.
이 건물에 있다는 것도 모르세요?
예.
대피소 어디 있는지 알고 계세요?
잘 모르는데요. 경비실에 경비 아저씨 없어요.
아, 선생님은 따로 모르세요? 지하 2층?
잘 모르지.
지하 2층이 대피소인 것도 모르고 계셨죠?
예.
경남에 있는 민방위 대피소는 모두 1,200여 곳. 국민재난안전포털에서 직접 확인해야 합니다. 지자체에서 적극적으로 대피소를 알리거나 안내하지 않아 개인이 직접 확인하지 않는 이상 알기 힘듭니다.
입구가 잘 안 보이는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앞에 유도 표지판, 요 방향으로 가면 대피소가 있습니다라는 유도 표지판을 설치를 하거든요. 좀 소극적으로 보면은 공무원들이 볼 때는 아, 그 정도면 됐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다른 일반적인 관점에서 보면 아, 이거 가지고는 부족하지 않냐라고 하면은.
우리도 알고는 있는데 지금 그게 품절이 돼가지고 지금 저희가 못 구하고 있는 상황이긴 해요. 점검을 하고 있고 분기에 한 번씩 표지판이 항상 준비되어 있어서 동직원들한테 다 하도록 하는데 뭐 말씀하신 거 있으면 저희가 거기는 한번 점검을 해가지고.
언제 있을지 모를 국가 비상사태에 대비해 6년 만에 열린 민방위 훈련. 오랜만이라는 점을 감안해도 평소에 제대로 되지 않는 관리에다 민방위 훈련 당일까지 미흡한 이른바 겉핥기식 대피소가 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수정입니다.
을지연습의 하나로 23일 오후 진주 한국수자원공사 남강댐 지사에서 국가중요시설 남강댐 드론 테러 대응 종합훈련이 펼쳐졌습니다. 훈련에는 박완수 경남도지사를 비롯해 국정원 경남지부장, 경남경찰청 공공안전부장, 진주시장 등 250여 명이 참관했습니다. 국가중요시설인 남강댐에 드론 테러가 발생한 상황을 가정해 민관 군경이 협조체계를 이뤄 대응한 훈련으로 소방 헬기 등 30여 개의 장비가 투입됐습니다. 이날 박완수 경남도지사는 진주 중앙지하상가를 찾아 비상차로 이동 통제 훈련을 하고 대피소를 점검했습니다. 군 지역의 응급의료 공백 문제는 하루 이틀 일이 아닙니다. 그나마 있던 의료시설도 의료인력 부족과 인구 감소로 인한 경영난으로 문을 닫는 현실입니다.
하지만 거창에서는 상황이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역민의 질 높은 의료 서비스를 위해 군이 직접 거창형 의료복지타운 조성에 나섰습니다. 전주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거창에서 응급의료와 야간진료, 분만이 가능한 산부인과가 있는 병원입니다. 인근에 야간진료를 볼 수 있는 병원이 한 곳 있었지만 최근 경영난으로 운영을 중단하면서 이 적십자병원이 유일한 곳이 됐습니다.
국민들이 업에여도 많대. 많은데도 그 응급실에 가면은 그래 응급실은 하나뿐이니까 좀 그래 그렇긴.
나날이 열악해지는 거창의 응급의료 체계가 앞으로는 달라지게 됐습니다. 지역민이 바라던 거창형 의료복지타운 조성이 시작됐기 때문입니다. 논의를 시작한 지 3년 만입니다. 오는 2029년이면 제가 서 있는 이 부지는 300병상 규모의 병원과 공공산후조리원, 행복맘 커뮤니티센터 등 거창형 의료복지타운이 조성됩니다. 의료복지타운이 들어설 위치는 거창읍 대평리 일원. 규모만 축구장 13개 크기인 9만 6천여 제곱미터로 3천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됩니다. 기존 적십자병원이 18개과 300병상을 갖춘 종합병원으로 격상돼 지역의 공공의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내년도에 행정 절차를 완전히 마무리를 하고 2025년도에는 부지 조성을 해서 2026년에는 건축을 착공을 목표로 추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농촌 인구 감소의 원인 중 하나로 꼽히는 열악한 의료. 거창형 의료복지타운이 출산부터 응급, 야간 의료까지 사각지대에 놓인 농촌의 의료 공백에 어떠한 변화를 가져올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전주현입니다.
일본 정부가 24일부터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방류하겠다고 결정하자 일본과 가까운 부산은 그야말로 비상입니다. 민주당과 진보당 등 정치권과 시민단체에선 연일 오염수 해양 방류 위험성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수산업계에선 수산물 소비 위축을 우려하며 과도한 불안감을 경계하고 있는데요. 원전 오염수 방류로 폭풍 전야인 부산 자갈치 시장에 차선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23일 부산 어패류 처리조합 회의실, 부산시가 자갈치 시장, 신동아시장 등 수산물 시장 상인들과 긴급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일본 정부가 24일부터 후쿠시마 제1원자력 발전소 오염수를 태평양에 방류하겠다고 결정하자 급히 수산시장을 찾은 겁니다. 부산시는 올해 하반기까지 수산물 방사능 분석 장비를 추가해 수산물 안전성을 담보하고 소비 위축에 대비하겠다는 입장입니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소식이 전해지고 이제 방류 일정까지 확정되자 이 수산업계는 이 불안감에 휩싸인 상황인데 이 상인들은 과도한 불안감은 경계해야 한다며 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상인들은 2011년 후쿠시마 원전 사고 당시 수산물 기피 현상으로 생업에 타격을 받았던 터라 당장 미칠 악영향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코로나 끝나고 일반으로 거의 돌아왔거든요. 돌아왔었는데 지금 5월 달부터 방류 소리를 계속 한 거 그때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 지금 한 3분의 2 정도 지금 똥갈이 났어요.
국가에서도 검증을 했고 그리고 방류되고 난 뒤 또 후속 검증을 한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자갈시장은 자체적으로 방사능 검사를 아침마다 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는 일본 정부의 오염수 방류 계획이 과학적, 기술적 문제가 없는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시 차원에서도 인근 해역 방사능 수치를 모니터링하고 수입과 생산, 유통 단계별 방사능 검사를 강화해 수산물 등 먹거리 안전성을 관리할 계획입니다.
조그만 어떤 그 수치의 변동이라도 발생하면 즉각적으로 정부와 공동 대응을 해서 조치를 하겠다.
시민들의 수산물 소비 외면 속에 철저한 방사능 검사로 우리 수산물은 안전하다는 수산업계 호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차선영입니다.
진보당 경남도당은 23일 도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일본 정부의 후쿠시마 원전오염수 해양 방류 결정을 규탄했습니다. 경남도당은 일본 정부가 육지 보관 등 안전한 처리 방법을 두고 싸고 쉬운 해양 투기를 강행하려 하는 것은 명백한 범죄 행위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우리 정부는 이 같은 일본의 범죄 행위를 방조하고 있다며 지금이라도 반대 입장을 분명히 밝히라고 덧붙였습니다. 일본 후쿠시마 원전오염수 방류와 관련해 경상남도가 추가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경남도 해양수산국은 23일 브리핑을 열고 도민들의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경남도 수산안전기술원에 도시군 합동비상상황실을 구축한다고 밝혔습니다. 상황실에서 하는 생산 단계 수산물 방사능 검사는 주당 20건에서 40건으로 늘어납니다. 또 일본산 수입 수산물 원산지 단속과 방사능 검사 도민 참관 행사가 매달 1회에서 매주 1회로 확대됩니다. 경남도는 수산물 소비 촉진을 위해 다음 달부터 올해 말까지 지역 수산물 소비 촉진 활성화에 나설 계획입니다.
경남 지역 코로나19 확산세가 다소 둔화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경남 지역 확진자 수는 전주보다 6,326명이 감소한 15,751명, 하루 평균 2,250.1명으로 2주 연속 감소했습니다. 감염 재생산 지수 역시 2주간 1 이하로 줄었습니다. 확진자 연령대별로는 70대가 가장 많았으며 전주와 비교해 30대 확진자의 증가폭이 컸습니다.
치료받던 60대에서 90대 환자 14명이 숨지면서 누적 사망자 수는 2,068명으로 늘었습니다. 23일 0시 기준 경남의 병상 가동률은 50%로 일주 전보다 소폭 증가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등의 혐의로 구속된 한국제강 대표가 항소심에서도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부산고법 창원재판부는 23일 한국제강 대표의 항소심 재판에서 1심과 같이 징역 1년을 선고했습니다. 또 한국제강 법인에 대한 벌금 1억 원도 유지했습니다. 재판부는 이 사업장에서 사망 사건이 처음 발생한 것이 아니고 그전에도 여러 차례 산업안전보건법을 위반한 적이 있다라며 이같이 판시했습니다. 한국제강 대표는 지난해 3월 함안공장에서 60대 작업자가 1.2톤의 방열판에 깔려 숨진 사고와 관련해 안전조치 의무를 다하지 않은 혐의로 기소됐으며 중대재해처벌법 시행 이후 원청 대표로는 처음으로 구속됐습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김정숙 함안군의회 부의장이 항소심에서도 당선 무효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부산고등법원 창원재판부 형사 1부는 호별 방문한 세대가 전체 선거인에 비해 작지 않고 선거에 미친 영향이 근소하다고 볼 수 없다며 1심의 벌금 100만 원 선고를 유지했습니다. 김 부의장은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당시 사전투표 하루 전 가족과 함께 자신이 거주하는 함안의 아파트 450세대 중 390세대를 방문해 명함을 돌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선출직 공직자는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벌금 100만 원 이상 형이 확정되면 당선 무효가 됩니다.
한국건강관리협회가 어머니 봉사단과 함께 EM 흑공 던지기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23일 산호천 일원에서 진행된 이번 행사는 하천 수질 개선을 위해 EM 흑공 만들기 체험과 EM 흑공 던지기, 환경정화 활동 등을 펼쳤습니다. 황토와 미생물이 포함된 발효물인 EM 흑공은 하천 내 악취와 독성을 제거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인제대학교가 이달 말 폐교하는 한국국제대 학생을 대상으로 동일 유사학과 특별 편입학 전형을 진행합니다. 원서 접수는 24일과 25일 이틀간 진행되며 12개 학과에 99명을 선발합니다.
이어서 날씨 전해드립니다.